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중에 시간이 많이 안 돼서 일요일 일곱 시 반 개인 운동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하체를 해볼 건데요. 어, 지금 발가락이 거의 다 낫긴 나았어요. 그래서 신발 신고는 못하고 신발 벗고 한번 해볼게요. 이 왼쪽 발가락이 염증이 생겨서 고름이 생겨서 지금 다 낫긴 낫는데 약간 아직도 빨개요. 그래서 한번 열심히 오늘 한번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빨가네요. 자, 고! 고고고! 자, 첫 종목은 고관절을 좀 먼저 풀어줄 거예요. Inner thigh랑 outer thigh. 제가 이 내전근이 좀 약해가지고 항상 해주고는 있어요. 어, 근데 이게 쉽지가 않네요. 어휴. 하체를 지금 거의 사 주? 사 주 만이네요. 지금 근육이 약해져서 근력이 강도를 뺄 수 있을지. 어우, 이거 벌써 힘든데? 아, 벌써 힘든데? 다음 주 스케줄 잡으면서 하는 거라서 조금 핸드폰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와. 오, 오. 자, 이제 아웃사이드 해줍니다. 와.
발가락 때문에 프리 웨이트를 잘 못하니까 최대한 오늘은 머신으로 털어줄 생각이에요. 바로 컬을 해줄게요. 중량을 조금 올려볼게요. 아, 오랜만에 해서 쉽지 않네요. 벨트는 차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힘들어요. 와, 많이 들었어. 최대한 고기 잡고 하겠습니다.
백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나도 안 힘들어요. 하나도 안 힘들어. 할 수 있어. 이제 사백 보시겠습니다. 제가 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원래 이제 어렸을 때 좀 운동도 많이 좋아하고 어느 정도 이제 선생님들이 재능이 있다고 했어요. 이제 여러 가지 상도 많이 탔었고, 상장이라고 하죠. 상장도 많이 타고, 그래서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축구, 유소년 축구 선수를 했었어요. 하다가 처음에 잘했죠. 유능했죠. 유망, 유망받는 그런 선수였는데 사춘기가 오고 나서 이제 방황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 핑계죠. 철딱서니가 없었죠. 뭐 그때 당시에는 이제 창피해가지고 발목 부상이라고 했었는데 뭐 그 정도까지 부상도 아니었고 충분히 하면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사춘기 오고 그만두고 이제 이십 대가 돼서 군대를 가게 되는데, 가장 친한 친구가 이제 강직성 척추염이라고 척추가 굽는 병이 있어요. 그 병으로 인해서 이제 면제를 받게 된 거예요. 당연히 이제 가장 친한 친구니까 저는 더더욱 가기 싫겠죠. 저도 한번 이제 군대를 빼고 싶어가지고 이것저것 알아봤어요. 뭐 검사도 많이 받아보고 병원에서. 아, 근데 이게 좋은 일인데 <laughs> 일 급이 나오더라고요. 신검에서 일 급이 나와가지고 와, 도저히 이제 뭐 답이 없다. 그래서 뭐 아는 지인, 중학교 때 친구가 방위산업체에 이제 삼촌이 있어가지고 이제 소개를 받아서 면접을 갔었는데, 야, 그것도 이제 보니까 그 삼촌이 이제 조금 사기꾼이었던 거예요. 다단계여서 하마터면 이제 다, 다, 다단계 이제 끌려갈 뻔했어요. 그래서 가기 전에 그때 당시 여자친구가 눈치를 채가지고 같이 갔었는데 다행히 어떻게 보면 이제 살려줬죠. 그렇게 해서 이제 아, 어쩔 수 없이 도살장에 끌려가는 돼지마냥. 네, 그래도 최대한 편하게는 가고 싶어가지고, 저는 뭐 사실 뭐 그때 당시에 뭐 군대 가, 뭐 이렇게 애국심도 없었고, 뭐 군대 안 가는 게 이제 안 갈 수 있으면 안 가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제 편하게 가려고 운전병으로 지원을 했죠. 육군 운전병. 뭐 잘 떨어지면 휴대폰도 소지를 하고 대대장 운전만 해주면 된다고 많이 들었어요. 야, 근데 이게 또 아니나 다를까 야전공병이라고 야간 전투공병이에요. 특수, <laughs> 약간 어떻게 보면 특수보직인데, 전쟁이 났을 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아군이 지나갈 다리가 이제 무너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거를 단기간, 단시간 내에 다리를 복구하는 보직이었어요. 자대에 딱 배치되고 나니까 와, 이거 뭐 다 덩치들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상병장들 보면은 그냥 거의 몸짱들. 어쩔 수 없이 이제 특수 보직 때문에 거의 일과 끝나고 나서 이 보디빌딩 하는 게 너무나 이제 자연스럽고 거의 필수였다고 보시면 돼요. 어, 대부분 다 이제 몸짱이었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 보디빌딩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접하게 됐죠. 그리고 당연히 이제 저도 운동을 좋아했으니까 보디빌딩이 너무 재밌었고, 거의 제대할 때쯤에는 이제 기존에 있었던 상병장님들처럼 똑같이 몸짱이 돼서 제대를 하고, 지금까지 이제 거의 불혹인데 지금 나이가 이제 지금까지 하고 있어요. 너무나 이제 저는 보디빌딩을 사랑합니다. 요걸로 인해서 음, 먹고 살기도 하고 있고, 어떻게 보면 이제 어, 작은 제 꿈도 이루기도 했고요. 저는 이제 백 세까지 건강하게 계속 운동을 할 예정이에요. 보고 싶네요. 이제 군대 분들 이제 단톡방도 만들고 저도 들어가 있긴 한데, 이제 뭐 가끔 모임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지금 현재 삶이 좀 바쁘다 보니까 참석을 못 하고 있는데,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참석을 해서 조금 이제 추억을 회상하고 싶네요. 음, 우선 계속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일곱 시 반에 시작해서 와, 벌써 지금 열 시인데 확실히 이제 프리 웨이트를 못하니까 안 털리네요. 계속해볼게요. 들어가겠습니다. 거의 지금 마비가 됐습니다. 오늘 운동 끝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계속 계속 양질의 컨텐츠를 연구를 해서 업그레이드 할게요. 감사합니다.